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믿고 탈 수 있는 차들만 소개해드리는 믿고 타는 중고차의 성주남 전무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G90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본 차량을 합리적인 가격, 저렴한 가격으로 오늘 보여드릴 건데요. 오늘 차량은 제네시스 G90 삼 점 팔 사륜 럭셔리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최초 등록된 이천이십일 년 개선형 모델 차량으로서 현재 주행거리가 십일만 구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뛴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 에이에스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니 아직 한 오백 킬로미터 가까이 에이에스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개선형, 개선형 많이 찾으시는데요. 개선형 모델 차량은 이십일 년부터 지능형 헤드램프, 전자 서스펜션, 후방 주차 충돌 방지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에 단순 교환 두 군데 있는데요. 운전석 앞 휀다, 운전석 앞문, 말 그대로 단순 교환 두 군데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뼈대나 지지대는 전혀 이상이 없는 차량이고요. 신차 출고가가 팔천오백오십만 원, 추가 옵션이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데요. 컨비니언스 패키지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에이치유디 들어가 있고요. 후측방 모니터랑 어라운드 뷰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럼 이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넘버 이백칠십오 노예 구구오영, 제네시스 구구오영 전화 주셔가지고 문의 주시면 되고요. 보이지 않는 엔진룸까지 아주 깨끗합니다. 전방에 보시면 제네시스 로고 보이시고 바로 밑에 전방 카메라 어라운드뷰 장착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갖춰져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지능형 헤드램프 아주 깨끗하고 선명합니다. 본넷 스톤 칩 전혀 없고요. 사십 퍼센트 정도, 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남아있습니다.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옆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차, 이격, 문콕 전혀 없는 상태고요. 썬팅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차량 상태가 아주 깔끔합니다. 뒷타이어도 미쉐린 타이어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에서 보시면 제네시스 G90 AWD 사륜 이십일 년 개선형 모델입니다. 그리고 트렁크 내부 상태 보시면 아주 깨끗하고요. 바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닥 보시면 침수 흔적 전혀 없고 침수 시 백 퍼센트 환불 조치해드리겠습니다. 법적 관행계약서에 명시해드리고요.
조수석 측면 쪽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수석 측면 쪽에서도 단차, 이격 전혀 없습니다. 잘 보이시게 야외에서 지금 촬영하고 있고요. 조수석 안쪽 보시면 시트 해짐도 없고 튐도 없는 상태입니다. 아주 깔끔하고요. 도어 트림도 손톱 자국이나 이물질 전혀 없는 상태고요. 이 열 보시면 이 열 상태, 시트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요. 도어 트림이나 내장재 상태까지 아주 깔끔합니다. 천정도 아주 깨끗하고요. 운전석 보시면 메모리 시트에 렉스콘 스피커 장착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키로수 대비 아주 깔끔합니다. 해진데가 없고 약간 생활 주름 정도까지는 가지고 있습니다. 전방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추가 옵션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현재 키로수 십일만 구천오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뛴 차량이고요. 그리고 계기판을 보시면 추가 옵션, 후측방 모니터 추가 옵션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대화면 내비게이션에 around view까지 정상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주차 각도까지 선명하게 잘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을 보시면 around view, 주차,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까지 다 되어 있고요. 키는 스마트 키 두 개에 카드키까지 총 세 개, 신차 그대로 세 개 다 보유하고 있고요. 밑에 보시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열선 핸들, 뒷좌석 커튼까지 정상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정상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차량 내부 상태, 필러 쪽이나 어디나 정말 깨끗합니다. 차량 관리를 아주 잘한 상태입니다. 전부 다 아주 깨끗하고요. 이 열도 도어 트림에 손톱 흔적이나 기스 전혀 없고요. 이 열 시트까지도 아주 깨끗합니다. 프로토 공조기 이 열 보이시고 walk-in 스위치 정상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이 열 열선 시트, 뒷유리 전동 커튼, 리어 커튼까지 정상 작동되고 있고요. 조그 셔틀까지 갖춰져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상태 내부 아주 깔끔합니다. 제네시스 G90 삼 점 팔 사륜 럭셔리 차량을 보셨는데요. 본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최초 등록된 이천이십일 년 개선형 모델 차량으로서 현재 주행거리가 십일만 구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뛴 차량입니다. 신차 보증 에이에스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한 오백 킬로미터 가까이 에이에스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무사고 차량에 단순 교환 두 개 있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은 운전석 앞 휀다, 운전석 앞문, 말 그대로 단순 교환 있고요. 뼈대, 지지대는 전혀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개선형, 개선형 많이 찾으시는데 개선형 모델은 지능형 헤드램프, 전자 서스펜션, 후방 주차 충돌 방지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차량이고요. 신차 출고가가 팔천오백오십만 원, 추가 옵션이 컨비니언스 패키지 들어가 있는데요. 컨비니언스 패키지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후측방 모니터, 그리고 어라운드 뷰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이 차량 두 군데 교환이 있어서 제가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신차 출고가가 팔천오백오십만 원, 제가 오늘 이 차량 판매하는 가격은 삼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믿고타는중고차는 제가 직접 매입해서 판매하는 차들만 영상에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믿고타는중고차의 성주남 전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